안녕하십니까. 그린씨에스 대표 배임성입니다. 지금부터 복합환경 제어기 마그마에 대한 사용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복합환경 제어기의 메인 화면입니다. 먼저 확인할 것은 밑에 있는 그 시간과 날짜를 확인하고요. 그 밑에 이렇게 초록색 불이 깜빡이는가를 확인합니다. 만약에 제어기가 정상적이지 않으면 이 초록색 불이 깜빡이지 않고 멈춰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현재 있는 각종 센서들이 잘 나오는지를 확인합니다. 첫 번째로 외부 기상대에 있는 외부 온도, 풍향, 현재 온실을 중심으로 우측에서 바람이 불고 있다고 나타나고 있습니다. 풍속 나타나고요. 또 일출 시간과 일몰 시간이 중요합니다. 일출 시간과 일몰 시간은 매일 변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현재 서울을 기점으로 위도와 경도를 따져가지고 일출 일몰 시간이 365일 변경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일사량이 표시되고 있습니다. 현재 일사량은 와트로 표시되며 일사량을 계산한 값이 누적일사, 적산일사 같은 말인데요. 누적일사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누적일사는 줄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가무 상태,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를 확인하는 가무 상태가 비가 안 옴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보이는 것이 실내 온도계 중에 1번 온도계를 나타내고 여기는 실내 온도 2번 온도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 1번 온도계와 2번 온도계가 좀 차이가 나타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실제 제어하는 값은 여기에 나타나는 그 온도계의 1번과 2번 온도계의 평균값인 25.4도를 가지고 실제 제어기가 제어를 하게 됩니다. 현재 CO2 농도는 431ppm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센서들이 잘 올라온지를 먼저 확인한 다음에 어떤 제어기를 사용하게 됩니다. 제어기를 크게 나누면 현재 여기 보시면 창 부분에 천창, 이중창, 측창 이게 보이시는데 실제 우리가 제어하는 창은 천창만 제어를 많이 하게 됩니다. 연동하우스 같은 경우 측창을 사용하게 되면 측창 부분하고 가운데 부분하고 온도 편차가 생기기 때문에 측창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창을 보게 되면 천창 좌와 천창 우로 나눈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보이는 숫자가 10% 열렸다, 천창 우는 0% 열렸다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자동, 수동이 되는데요. 수동을 한 번 더 클릭하게 되면 자동이 되고 자동을 누르면 수동이 되는 그런 변경 버튼입니다. 그리고 크게 창과 커튼류 하나, 둘, 셋, 네 개를 쓸 수 있고요. 다음에 보조기구의 분무, 스프링클러, 보광등, 유동팬, 배기팬, 냉난방 이런 것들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보조기 2에 보면 난방에 관계된 것인데, 이건 순환펌프 1, 순환펌프 2, 3way 밸브 1, 3way 밸브 2를 제어할 수 있는 겁니다. 현재 자동이 순환펌프 1과 3way 밸브 1로 나타난 거 보면 현재 여기에 있는 온실은 순환펌프를 한 개만 사용하고 있는 온실로 추정이 됩니다. CO2에 대한 그 제어 설정인데 현재 CO2도 자동으로 지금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박스에 보시면 환기 설정 온도가 현재 25.2도로 설정되어 있고 난방은 22.3도, 환기 조절값은 0.8, CO2 설정값은 380 ppm을 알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기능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갈 때는 이렇게 글씨를 누르게 되면 그 해당 버튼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 안 들어간 이유는 여기 밑에 보면 들어가기라는 표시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기 표시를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 일반 모드와 전문가 모드 두 개의 모드로 나눠져 있습니다. 일반 모드, 전문가 모드의 차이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모드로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반 모드 클릭한 다음에 비밀번호를 이렇게 클릭하신 다음에요. 0, 4개를 칩니다. 하나, 둘, 셋, 넷. 한 다음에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여기가 나가기라고 이제 버튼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되면 이제 우리가 어떤 글씨를 누르더라도 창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그런 모드가 됩니다. 간단히 이렇게 보이시죠? 지금 일반 모드는 여기 있는 아주 최소한의 어떤 창을 보여주는 것이 일반 모드가 되겠습니다. 커튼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주 아주 기본적인 창만 지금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전문가 모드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문가 모드는 다시 들어가기 위해서 전문가 모드를 누른 다음에 비밀번호 안에 커서를 놓고 1, 4개를 칩니다. 1, 1, 1, 1. 그래서 로그인 하게 되면 다시 나가게 돼 있죠. 여기서 환기 설정을 눌러보겠습니다. 조금 전에는 일반 모드에서는 여기 이 정도의 화면이 보였던 것들이 지금 전문가 설정에는 더 많은 이렇게 화면들이 보입니다. 창 설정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창도 마찬가지로 이만큼 보였던 것들이 이렇게 전문가 설정이라 써 있는 걸 추가로 되어 있어 가지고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전문가 모드로 들어가서 1, 하나, 둘, 셋, 4개를 눌렀습니다. 여기에서 환기 설정은 여기는 글씨를 이렇게 눌러도 되고요. 또 하나는 위에 있는 설정의 시스템, 창 설정 이런 버튼을 눌러 가지고 환기를 찾아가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편한 대로 이렇게 창을 찾아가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궁금한 점 있을 때에 저희랑 인터넷을 통한다거나 전화상으로 시스템 버튼을 눌러주세요, 프로그램 설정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해서 AS를 할 수 있도록 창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것도 한 번씩 나와 있는 창은 모든 것들을 갖다가 눌러보는 것은 아무런 지장이 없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눌러봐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제어기를 이제 구입하게 되면 이렇게 창을 띄우고 어떤 거를 하지 않고 저장만 누르지 않으면 상관이 없습니다. 닫기 눌러서 시스템이 어떻게 구성되는가를 이렇게 한 번씩 쭉 살피는 것도 아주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측창, 이렇게 출력, 뭐 센서 및 계도값 보기, 여기에서 뭐 보기, 뭐 닫기, 닫기 이런 식으로 추이도 내가 원하는 것들을 설정해서 조회, 닫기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환기 설정을 집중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